쇼핑한 거.
모델이라 에프더블유로 가네요.
가방 좀 내려놓고.
이거 진짜 많아요.
숨겨, 숨겨. 숨겨야지. 빨리 집 사게.
그렇지. 와.
아, 이거를.
오.
대단하네. 오.
아.
오.
아, 아, 디자이너로 마지막에 나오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자기 회사니까 열심히 해야죠.
평상시보다 더 조용한 거 같지 않냐? 더 조용하냐? 뭔가. 그지?
어, 갑자기.
어, 사장이 또 없어지니까 또 얘기를 하네.
음. 졸려. 차가 막히다. 아, 애들은 빨리 내가 퇴근하길 기다릴 텐데. 형, 저는 그러면 퇴근 준비를 좀 해볼게요. 껴. 그리고 이게 쇼핑한 거.
모델이라 에프더블유로 가네요.
너무 뜨거운 여름인데 계절이 안 맞은 걸 샀어. 안 빵빵해 보이지? 빵빵해 보이지? 그지? 티 안 나겠지?
발랄해.
나왔어!
아, 자연스럽게 가방 뒤로 던졌네요.
어.
우리 사무실 액, 사무실 액자 맡길 거 이렇게 했는데.
액자살랑. 액자살랑.
오, 여기 뽀뽀했어요.
왜? 나 묻었어?
<laughs> 아니요?
그래?
근데 내 여기 인중에 오빠가 뽀뽀했어요.
그래? 머리 엄청 예쁘게 묶었네?
아.
그래도 이렇게 퇴근할 때 데리러 가니까 너무 좋다. 그지?
<laughs> 됐다.
그지? 자기가 타이밍이 없었으니까, 스케줄이 없었으니까.
갑니다.
출발! 꿈과 행복의 나라로.
아, 오늘 차가 진짜 많이 막힌다.
너무 많이 막힌다.
퇴근 시간이라서 그런 거예요?
어, 어, 심하네. 이상형 월드컵 아니야? 이상형 월드컵.
걸.
지오디 장기하.
장기하 씨 좋아하나 보다.
어, 어.
어.
장기야.
장기하? 장기하 버스트 우성중.
어.
어, 센 거들이 됐네, 센 거. 어.
어, 너무 세다.
어, 근데 음.
센 거들이 됐어.
장기하.
장기하 김원중.
아, 내가 오빠가 딴 말해도 김원중 해주려고 그랬는데.
에.
해줄라 그랬대. 이게 뭐야?
음,
이게 뭐야? 뭐 엎드려 절밖에 뭐야?
음, 재미없다. <laughs>
나도 해줘, 나도 해줘.
오빠요? 어, 있지 블랙핑크.
아이돌 좋아하는구나.
또 좋아하는구나.
있지, 어.
예, 너무 좋, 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블랙핑크 서현진. 서현진. One, 아, three, two, one.
서현진!
<laughs> 재미없어요.
<laughs>
아, 원픽은 서현진이네.
왠 줄 알아요?
어.
왜?
너무 서현진인 게 뻔한데 오빠 고민하는 척 하니까 재미없어요.
고민이 됐으니까.
어머.
운전하느라 너무 힘들었지? 너무 물 묻었어.
왜 이렇게 젖었어요, 옷이?
뭐야? 우와! 택배다.
아, 택배?
택배.
<laughs> 야, 인상 쓰지 말고. 가방 좀 내려놓고.
오빠 진짜 많아요.
여보.
내 거?
뭐 많이.
아, 발매트?
어?
어, 신기하다, 근데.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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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게 엄청 좋대. 보면은 이게
어디인데요, 이게?
뒷좌석 밟아봐봐. 느낌 다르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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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오!
엄청 편하지?
오!
오, 신기하다.
잘 샀지, 잘 샀지.
네.
왜 선전하는데?
잘 산 거. 이거는 합격이다.
그지? 괜찮아?
이거 왜냐면 여기 계속 까지더라고요.
어. 다행이다. 어.
영화는 깔끔해.
이건 내가 여기다 놓는 거 싫은 거지.
이건 뭐지?
시킨 거는 기억을 해야 해요.
아!
뭔데요?
어.
뭐야?
이게 또 현대인들이 자기야. 그래서 또 보면은 현대인들이
아, 진짜 oh my god이다.
오빠, 오빠 <laughs> 요새 일하느라 시력이 많이 떨어졌어. 근데 또 사무, 제가 내가 또 사무실, 사무실에서 일하잖아. 컴퓨터 너무 많이 보니까 이게 동체 시력을, 동체 시력을 키우는 건데 어때?
편두통 올 것 같아.
느낌 오지? 여보, 제가 한번 한번 해봐.
시, 시키지만 마요.
한번 해봐. 어, 재밌어. 자기야.
아이.
살살 이렇게 톡! 약간 마이크 타이슨처럼 톡 톡. 허리 세우고, 허리 세우고. 허리 세우고, 허리 세우고.
저 계속 맞아.
마.
우리가 옛날에 산 화분 제대로 안 샀다 그래가지고 모래랑 사람한테도 비타민이 필요하듯이 식물한테도 영양제가 필요하지 않겠어?
네. 음. 네.
그래서 이거 샀어.
어?
오, 이걸로 이제 데코레이션 해야지.
돌멩이도 샀네요? 오.
쇼핑 잘했지?
근데 이게 봐봐, 오늘은?
응.
오늘 세 개 왔는데? 그래, 이거랑 이거는 그래, 오케이.
네 개인데.
네 개인데.
어, 사실 네 개인데.
근데 오빠 너무 이게 봐봐. 오빠. 오빠.
오. 응. 응. 여보 봐봐. 오. 응. 응. 시력 점점 늘고 있어. 오.
진정 필요합니다.
응. 응.